엠디 비비입니다. 아, 꼬리 잘랐어. <laughs> 어떡해. 안녕하세요. 아내의 식탁 엠디 비비입니다. 요즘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는데요. 여러분들은 안녕하신가요? 이럴 때일수록 굉장히 잘 챙겨 먹어야 돼요. 보양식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일 순위 음식인 요 힘이 불끈불끈 장어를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우선 첫 번째 순서로는 냉장고에서 서서히 해동을 시킨 다음에 물기를 빼라고 나와 있어요. 잘라보도록 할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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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잘랐어. <laughs> 어떡해. 여기서 물기가 나오면 빼주시면 되고요. 요 아이를 이렇게 우선 이렇게 물기를 좀 빼주었고요. 그 다음에는 구워보도록 할게요. 오일을 약간 두르고 약불로 초벌을 해줘가면서 구우면 됩니다. 저는 후라이팬에다 굽다 보니까 이 장어가 길어서 잘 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장어를 미리 좀 잘라두었어요. 구워볼게요. 요 껍질이 있는 등 부분부터 구우면 좋다고 하니까 뭐 그렇게 구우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제가 한번 초벌구이를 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양념을 입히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요거는 같이 오는 소스인데요. 요 소스로도 한번 구워서 두 가지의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아까 제가 어, 양념해 놓은 걸로다가 요렇게 그럴싸한 도시락까지도 완성을 했어요. 장어덮밥. 그 어느 때보다 떨리는 시식의 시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깻잎에 볼을 올리고 와사비고 생강. 음! 와사비 넣으니까 맛있어. 맛있어요. 그 다음 한번 꼬리를 먹어볼까요? <laughs> 사실 요거 저희 감독님 드리기로 했거든요. <laughs> 저는 제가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고추장 소스가 제일 맛있어요. 음, 맛있어. 음, 이거 맛있네. 어, 이렇게 해서 제가 보양식인 장어를 집에서 한번 간단하고 쉽게 구워서 먹어봤는데 진짜 저 이거 강추합니다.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우선은 생선 같은 거 구울 때는 집에서 냄새 많이 나는데 이건 냄새도 안 나고 진짜 간편하게 온 가족이 다 따뜻한 건강한 겨울을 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저희 아내의 식탁에서 판매 중인 이 상품을 만나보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.
사실 더 먹고 싶은데 우선 저희 감독님이 표정이 계속 안 좋아지셔서 이렇게 인사를 빠르게 하고 같이 좀 먹도록 할게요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